큰 은총을 입은 자여 두려워 말고 일어서라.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한날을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두 가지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넓은 바다에 폭풍이 몰아치며 새벽이 동토오기 전에 가장 어두운 시간에 새까만 구름이 잔뜩 하늘을 뒤덮고 있으며 그 속에서 밤새도록 격랑과 싸우다 지쳐서 쓰러져 있거나 힘없이 노를 붙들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이 광경은 그야말로 절망의 극한 상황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또 한 장의 그림은 방금 묘사한 절망의 극한 상황에 한 복판에 무섭게 출렁이는 파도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소개한 그림은 그리스도 없이 인생을 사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거기에 보이는 것은 도처의 인생을 위협하는 무서운 파도와 폭풍뿐입니다. 그곳에는 평안함이라든지 소망이라든지 피난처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무서운 공포와 두려운 전율뿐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그리스도가 걸어오시는 그림에서는 여전히 파도나 폭풍은 마찬가지로 높게 몰아쳐오지만 두려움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놀라운 평안과 안전이 보장된 피난처를 발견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 없이 살아가는 데는 커다란 차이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평소에는 있으나 마나 한 분이지만 인생의 풍랑을 만나 환난의 바다에서 방황할 때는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인생의 바다에서 환난을 당하면 주님도 함께 만날 줄 믿는 믿음입니다. 시몬 베드로는 그의 동료들과 게네사렛 호숫가를 떠날 때는 멋진 출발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중 가장 멋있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벳새다 광야에서 장정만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무리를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주님이 친히 기적을 베풀어 먹이시는 모습을 본 그 흥분이 아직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아마 콧노래를 부르며 배를 저어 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곧이어 게네사렛 호숫가에 돌변하여 불어오는 광풍에 휘말리게 되고 조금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새벽 세 시가 되었지만 상황은 더욱 어려워져 갔습니다. 그들은 이때 예수님이 오셨으면 하는 생각을 서로 나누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저 어두운 물 위를 걸어오는 유령을 바라보고 더욱 놀라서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을 바로 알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따뜻한 봄날 파릇파릇 돋아난 잔디 위에서 행복한 환경 가운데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시는 예수님의 모습만 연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폭풍우 몰아치고 파도가 밀려오는 칠흑같이 어두운 바다에는 주님이 찾아오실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령인 줄 알고 소리치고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러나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환란의, 환란의 파도 위를 걸어오시는 이는 유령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주님이십니다. 도리어 그 환란의 파도 속에서 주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수한 불행같이 보이는 것이 종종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가장 큰 축복의 기회가 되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둘째로, 물 위를 걷다가 실패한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의심하여 물속에 빠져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한 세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첫째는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셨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제일 먼저 그 소리를 듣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들을 때뿐이지 곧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물 위를 걷다가 주님의 음성을 멀리 사라지고 바람 소리만 요란하게 들렸습니다. 주님의 현존인 말씀을 잊어버리면 주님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와 아무리 함께 있어도 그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엉뚱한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라고 하는 음성을 들려주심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대답하기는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였습니다. 만일, 만일이라는 말은 베드로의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가득 차 있다는 말입니다. 확신이 없이 여러 생각을 갖고 고민할 때 만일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러한 불확실한 생각이 베드로를 실패자로 만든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베드로의 의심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바람이 얼마나 거세게 부는가를 쳐다보기 전까지는 아, 무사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주님에게서 눈을 떼고 요동치는 바다에 눈을 고정시켰습니다. 폭풍을 본 그는 주님의 능력보다 폭풍의 위력을 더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배타 배라고는 하지만 널판지 몇 개에 불과한 것을 의지하고 있던 그가 배에서 내려올 때는 영원한 팔을 의지하였었습니다. 그런데 이 귀한 믿음이 사라지고 불리하게 몰려오는 그 환경만 바라본 것입니다. 주님 쪽에서 그가 처한 난관을 본 것이 아니라 그가 처한 난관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에게 주어진 문제가 너무 크게 부각되어 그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전혀 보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만일의 사태를 가정하고 주님보다 문제를 더 크게 바라볼 때 우리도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어 놓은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다. 베드로는 먼저 자신이 물에 빠지고 있음을 직시했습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즉시 시인했습니다. 그리고 폭풍에서 눈을 떼고 다시 예수님에게 시선을 즉시 고정시키고 기도하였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기도가 주님의 손을 즉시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한 늙은 선장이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가 대서양을 건널 때 그의 신앙생활 전체를 변혁시킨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가 갑자기 갑판 위에 올라와 이 선장, 선장에게 나는 이번 토요일까지 퀘벡에 도착해야 합니다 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장은 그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뮬러가 선장님, 배가 나를 그곳에 그때까지 데려다 줄 수 없다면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나를 데려다 주실 것입니다. 저는 오십칠 년간 어떤 약속도 어겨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같이 해도실에 내려가 기도 드립시다 라고 말했답니다. 그때 선장은 속으로 웬 미친놈 같으니라고 생각해서 뮬러씨, 이 안개가 얼마나 짙은지 알고나 계십니까? 라고 물었답니다. 뮬러는 모르겠습니다만 제 눈에는 안개가 보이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우리 생명의 모든 환경을 조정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만 보이는군요 라고 대답하더랍니다. 그리고 뮬러는 무릎을 꿇고 간단히 기도를 드렸고 이어서 그 배의 선장이 기도를 드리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뮬러가 자기 손을 선장의 어깨, 어깨에 안고 얹고 기도하지 말라고 말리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믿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무엇을 간구하시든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더랍니다. 그때 선장이 뮬러를 놀라서 쳐다보았더니 선장님, 저는 주님을 오십칠 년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지 않은 날이 없습니다. 선장님, 창문을 열고 보십시오. 안개는 모두 걷혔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나 보았더니 정말 안개가 다 걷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뮬러는 약속대로 토요일 오후에 퀘벡에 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보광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이 뮬러와 같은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자욱한 안개 중에서도 그 안개가 보이지 않고 우리의 모든 환경을 조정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십니까? 그리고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의 폭풍이 멎고 실패의 인생이 성공의 인생으로 바뀌어질 줄 믿습니다. 오 주님, 오늘 우리가 인생의 바다에서 환난의 파도를 만났지만 주님도 함께 만날 줄 믿습니다. 오늘 아무리 힘들어도 만일이라는 불신앙의 생각을 갖지 않도록 주님의 말씀을 강하게 붙들게 하시고 파도와 함께 밀려오는 그런 의심을 바다에 던져 버리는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자신의 힘으로 이 코로나십구의 폭풍을 이길 수 없음을 겸손히 인정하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에게 고정하고 주여 나와 나라와 온 세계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너무 교만하였습니다. 주님을 의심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